차 바꾸자.
그냥 타라.
내 드림카. 와우.
이쁘긴 하다.
얼마예요?
비쌉니다.
아, 이천십오 년식 아반떼 십만 킬로 팔라고요.
우리 차부터 팔어.
아, 왜 갑자기 떨어져요?
손님, 스무 번째 물어보시는 거거든요. 전화번호 다 떠요.
아, 네.
같은 차 얼마에 살 수 있는지 물어봐.
이천십오 년 아반떼 십만 킬로 살라고요. 왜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 오토마트는 얼마에 사줘요?
직접 하세요. 오토마트에서는 직접 하시는 거예요.
어떡해요?
오토마트에서 내차팔기 신청하세요.
오잉?
어떻게 됐어?
오토마트 내차팔기 신청할 거야.
얼마에?
이천만 원.
작작해라.
알아봤더니 사려면 천만 원이야.
그럼 천만 원 써.
오케이! 내차팔기 신청.
안 가고 뭐해?
어디를?
차 갖다 줘야지.
음.
차 가지러 왔습니다. 키 주세요.
따라가.
잠깐만요. 같이 가요.
점검 시작합니다.
엔진 죽이죠?
조사하면 다 나옵니다.
연비도 죽이는데.
점검은 저희가 다 해드리니까 뒤에 가서 쉬세요.
차 상태 좋지요?
별로예요.
왜 벌써 와?
할 게 없어.
뭐 하긴 했냐?
경매 신청했지.
얼마로 시작했어?
협의해서 구백만 원 시작. 팔렸대. 천백만 원.
왜 이렇게 쉬워? 믿어도 돼?
오토마트가 이전 등록도 다 끝냈어.
너보다 낫다. 이제 드림카 사러 가자.
예.